자, 중간 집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자, 집계현황 나옵니다. 레전드 결과 나옵니다.
난닝구팀 2682만 두카트,
2682만.
이야하.
자, 2512만.
로이조팀 2512만 두카트, 자, 배돈팀 2511만 두카트, 강카스톨팀 3811만 두카트입니다.
앞자리가 다릅니다. 네덜란드는 2511만. 네. 아, 대박이죠.
야!
우후! <laughs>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항해하면서 이곳저곳에서 새로운 발견물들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왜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지 알아요? 그게 나오나 이게?
사실은 초보 탐험가분들은 뭐 저도 그렇지만 그 특정 지역들이 있어요.
이야기님 혹시 그게 나왔나요? 내용이? 이게 왜 안 나왔지?
딱 가다 보면 아, 여기는 발견물이 있겠다.
사실 이게 지금 좀 얘기를 하고 지나가자. 우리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냐? 여러분, 이거는 진짜 귀 담아 들어야 돼요. 왜 돈을 많이 벌었을까요? 왜 why? 왜 쿠그너즈네 팀은 왜 3,800만 원을 벌었을까? 네덜란드는 잘 안 나와요. 왜일까요? 아, 우리 잘했는데. 이게 영상이 너무 초보자를 위한 정보 영상이다 보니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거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스토리가 조금 많이 스킵이 된 느낌이네. 맞아요. 맞습니다. 일단은 정확합니다. 이야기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남들과 다르게 저희는 북해로 갔습니다. 북해로 가서 이 아이템들을 팔았어요. 이 카리브해는요, 카리브해는 그 많은 것들이 이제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호박이나 아니면 뭐였지? 아무튼 보물, 보석을 이제 판매를 하거든요. 보석이 많이 팔아요. 이 보석을 북해로 가져가가지고 팔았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지금 <laughs> 말씀하신 게 또 있는데 바로 좋은 점이 뭐냐면 이 모험 요소라는 게 있어요. 모험 요소를 해서도 돈을 벌 수 있는데 이 모험을 한 거를 발견했던 거를 보고를 할 수 있습니다. 보고를 할 수 있어요. 보고를 하시면요, 돈을 많이 줍니다. 뭐 도시를 발견 하나 했어. 도시 발견한 게 10만 원씩 줘요. 10만 두카트를 줘요. 근데 이 10만 두카트를 벌기가 쉽냐면 겁나 어려워요. 왜냐면 카리브해에서만 이제 교역을 하시는 다른 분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많이 벌 수 있는 거예요. 모험을 지금 도시만 해도 카리브해만 해도 17개인가 정도 있거든요. 그럼 벌써 요것만 해도 170만인데 추가적으로 이 발견이 뭐가 있냐면 아까 낚시하면서도 보면은 낚시하면서도 발견이 나온 게 있잖아. 물고기 발견물이에요. 이게 다 적용이 돼서 이 170만이 아니라 발견한 것만 보고해도 한 500만 정도 벌었던 것 같아. 400, 500만 벌었어. 이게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어떤 이 전략을 짰냐면 강카스톨 팀이 5명인데 강카스톨이 이렇게 가운데 있고 진한튜브가 있고 쿠그너즈가 있죠. 이 3명이 이제 북해로 떠납니다. 남은 2명이 이제 그 자리 배치가 이렇게 되는데 쌈돌이, 여기가 이제 지구수달. 저는 이제 이 미션을 딱 보고 각 팀에서 전투 3번, 뭐 3번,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었잖아요. 각각 나눠버렸어. 그냥 미션을. 지구수달 혼자서 전투 미션을 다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북해 무역으로 그냥 떠나는 거지, 빠르게. 쌈돌이는 이제 지구수달님과 같이 함께 이렇게 쌈돌이님 이제 같이 하시고, 이 두 분 이제 카리브에 계시면서 저희는 이제 북해로 떠납니다. 이 북해를 가기 위한 어떤 이런 이점이 많은데 가기에서 쉽지가 않아요. 사실 멀잖아요. 멀어서 쉽지가 않은데 이걸 위해서 이제 강카스톨님이랑 지구수달님이 준비해 주신 게 뭐냐면 물만 넣어. 물만 챙겨. 식량은 어디서 조달하냐면 식량은 아예 없이 가는데 식량을 이 바로 낚시로 챙깁니다. 이게 두 번째 팁이에요. 여러분 대박이죠. 그러니까 공간이 너무 부족한데 우리가 이 카리브해에서 북해까지 가는데 거리가 엄청 머니까 식량이랑 물이 부족하단 말이야. 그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낚시를 계속해요. 북해 가면서 낚시 계속해갖고 식량 챙겨갖고 물만 먹고 이게 식량은 낚시로 챙기는 그런 방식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북해로 갈 수 있었어요. 예, 돈을 이렇게 벌었고, 그리고 이 교역품이 이제 보석이 북해에선 비싸게 팔리니까 보석으로 팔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많이 벌 수 있었습니다. 갑자기 네덜란드 이 새끼들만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지? 바로 요런 거였어요. 요런 거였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시게 되면 다들 북해 아니면 뭐 지중해 쪽 그 뭐야 저기 오스만이나 뭐 스페인에서 하게 되니까, 사실 유럽에서 하게 되니까 이게 큰 팁이 안 될 수 있는데 나중에 뭐 이제 뭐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 북해에서 교역을 하다가 뭐 내가 교역품을 잔뜩 실었는데 공간이 없어. 물이랑 식량 챙기기 힘들다. 이렇게 되면 이제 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좀 꿀팁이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모험 요소로 돈을 초반에 빨리 땡길 수 있으니까 모험도 어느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